한국 무기는 불티나게 팔리는데 일본 무기는 왜 안 팔리는가? 중국 포털 소후닷컴에 게재된 언론 기사와 중국 네티즌 댓글 반응 번역입니다. 최근 연예계에 불고 있는 한류 열풍처럼 한국이 국제 무기시장에서 대규모 수주를 줄줄이 거머쥐며 승전보가 잇따르고 있다. 특히 폴란드와 맺은 수출 계약은 한국 역사상 최대 규모 방산 수주로 한국 방산업체들의 큰 이익을 안겨주었다. 지난 오 년 동안 한국의 무기 수출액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 빠르게 증가했고 지난 오 년 대비 두 배 이상 늘었다. 한국이 수출하는 인기 제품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빼놓을 수 없다. 이 자주포는 사격의 정확도, 반응속도, 자동화 등 성능 지표가 세계 선진 수준에 도달했으며 인도, 호주, 터키, 핀란드 등 다양한 국가에 수출되었다. 한국이 개발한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는 인도네시아, 태국 등지로도 수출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아울러 이제 막 첫 비행에 성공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도 차세대 히트 제품으로 거론되고 있다. 한국은 주로 강력한 제조 능력을 활용하여 장비를 신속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생산 비용을 효과적으로 절감할 수 있어 가성비면에서 다른 국가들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다. 특히 러우 전쟁 이후 많은 동유럽 국가들은 국방비를 크게 증액했는데 미국을 필두로 하는 기성 군사 강국들은 생산 능력이 제한적이고 납품도 느린 반면 자국의 수요를 우선적으로 공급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국가의 주문을 충족시키기가 어려웠다. 이러한 상황에서 폴란드의 무기 주문이 미국에서 한국으로 넘어가는 일도 있었다. 폴란드는 러시아산 노후 전차를 모두 우크라이나에 넘겨주고 미국의 엠 원 시리즈 주력 전차 이백오십 대를 주문했으나 미국의 생산이 부진해 폴란드 정부는 이를 한국의 케이 투 전차로 교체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 장비가 무기시장에 등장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한국은 미국의 동맹국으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이며 한국 무기는 미국 무기와 시장이 크게 겹치지도 않을 뿐더러 한국 무기의 일부 미국의 기술과 부품이 사용되어 미국의 방산업체들도 일정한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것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미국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일본은 왜 무기시장에서 한국에 훨씬 뒤처져 있냐는 것이다. 일본은 한국보다 훨씬 일찍 산업화했기 때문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일본은 이미 아시아의 강국이었다. 이후 이십 년 동안 급속한 경제 발전과 맞물려 국력은 최고조에 이르렀다. 많은 사람들은 일본이 자신의 힘을 숨기는데 능숙한 나라이며 일본이 마음만 먹으면 한 달 안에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견해는 일본의 군수산업에도 적용되어 미국이 규제를 완화하면 일본은 무기 제조의 초강국이 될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되었는가? 일본은 인도의 유에스 투 군함 비행정 주문을 놓쳤을 뿐만 아니라 호주로 수출하려던 소류급 잠수함 주문도 결국 취소됐다.
일본은 필리핀과 동남아시아 국가에 레이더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순찰선 정도를 제외하면 수출 실적은 전무한 수준이다. 여기서 미국의 규제 때문이라는 핑계도 통하지 않는다. 실제로 이천십사 년 아베 내각이 방위장비 이전 삼 원칙을 제정해 일본의 무기기술 수출길을 연지 거의 십 년이 지났지만 일본의 무기장비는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던 것처럼 세계를 휩쓸지 못했으며 오히려 후발주자였던 한국에게 처참히 패배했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일본 무기의 결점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이다. 우선 일본 특유의 전통으로 인해 일본 무기는 가격이 높지만 성능 최적화는 좋지 않다. 예를 들어 일본의 팔십구식 돌격소총 한 자루의 생산 단가는 한국 케이투 돌격소총 여섯 자루에 맞먹는다. 소화기가 이 정도이니 중장비는 더 말할 게 없다. 천구백구십구 년 국제무기시장에서 엠 원 에이투의 가격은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달러였다. 레오파르트 투 에이식스는 이백이십에서 이백칠십만 달러였고 심지어 티 칠십이는 당시 단돈 백이십만 달러면 구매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일본의 구십식 전차는 얼마였을까? 천구백구십 년 일본 방위청은 구십식 전차 스물여섯 대를 한 대당 십억 엔, 당시 환율로 팔백오십만 달러에 구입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팔백오십만 달러면 무엇을 살 수 있었겠는가? 수십 년 동안 세계의 비웃음거리였던 인도의 아준 전차도 이천사 년 생산 단가가 대당 사백삼십오만 달러에 불과했다. 독창성이 없는데 가격만 비싸다면 당연히 아무도 요구하지 않는다. 또한 일본의 무기가 제조된 이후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본 적이 있는가? 삼 세대 주력 전차의 물결이 동아시아를 휩쓸었던 당시 한국이 먼저 케이원 전차를 만들었고 그 뒤로 일본은 구십식 전차를 만들었다. 처음에는 많은 면에서 구십식 전차가 케이원 전차보다 앞섰지만 한국이 케이원 에이원, 케이원 이원, 케이원 에이투를 내놓는 동안 일본의 구십식은 초기형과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다. 결국 케이원은 점점 구십식을 따라잡다가 어떤 면에서는 이를 능가하기 시작했다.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면 아무리 선진적인 장비도 뒤처지기 마련이다. 또한 일본은 한국과 비교하면 마케팅과 비즈니스에 있어서 비전문적이고 사고방식이 크게 뒤처져 있다. 한국이 케이나인 자주포를 세일즈할 때 현지의 생산 공장을 설립하는 전략을 적극 활용했다. 이것은 현지 정부가 지역 일자리를 늘리고 유권자의 지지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한국의 이러한 유연한 세일즈 전략은 실제로 매우 성공적이었다. 반면 일본이 호주 잠수함 프로젝트에 입찰했을 때 일본은 잠수함 생산기지를 호주 현지에 세우는 것을 꺼렸고 일본에서 생산을 고집했다. 또한 입찰 중 일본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던 토니 애벗 총리가 사임했지만 일본은 이에 전혀 대비하지 않았다. 정리하면 일본은 매우 퇴보했지만 자신의 기술력에 대해 알 수 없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세일즈 전략은 매우 경직되어 있다. 무기 수출 제한이 해제된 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한 점을 보면 일본에 대한 대중의 평가가 과장되어 있음을 알 수 있다. 우리는 상대를 명확히 인식할 필요가 있지만 맹목적으로 추켜 세우는 것도 지양해야 한다.
관건은 가성비로 군대에서는 저렴하면서 사용하기 쉬운 무기가 일 순위야. 일본 물건은 비싸서 수지가 맞지 않아. 필리핀 같은 나라에 무상으로 원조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본 무기는 아무도 원하지 않지. 일본이 만든 무기는 경기관총에 총검을 부착한다든지 항상 괴상한 점이 있어. 한국 무기 수출은 정말 대단하지. 훈련기 수출량이 홍두보다 많아. 재래식 잠수함을 제외한 일본의 모든 무기는 미국 시장에서 더 나은 성능과 저렴한 가격으로 찾을 수 있어. 미국 무기가 일본 무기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일본 무기가 팔린다는 게 이상하지. 소일본의 잠수함 성능 수치가 조작됐다는 의심이 들지 않아? 항속 외에도 성능 수치가 핵잠수함에 버금가잖아. 전에는 소일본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수치를 조작한 강재를 사용했다는 의심이 드는데 이 수치를 신뢰할 수 있을까? 어쨌든 잠수함은 다른 무기처럼 실체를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중국과 러시아가 추적하기도 어려우니 성능 수치는 지들 마음대로 말할 수 있어. 주로 잠수함에 강재를 공급하는 고베제강은 이전부터 데이터를 조작한 전력이 있어. 소류급 잠수함은 호주 잠수함 입찰 때 설계 불량으로 특정 속도 구간에서 특이한 소음을 발생시켜 매우 쉽게 감지됐다고 프랑스 측에서 폭로했었음. 미국과 사이가 좋으면 일본 무기는 살 필요도 없고 미국의 온갖 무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야. 현대 무기는 연구개발비가 너무 많이 들고 무기 생산량이 적고 단가가 높으며 정치적 요인이 있어 판매가 쉽지 않아. 이것은 프랑스와 유사한데 프랑스 무기도 터무니없이 비싸고 고객도 제한되어 있어 구매량이 많지 않지. 판매량이 적으니 생산량이 줄어서 고비용을 낮추기 어려워져. 일본의 장거리 타격 능력은 무시할 수 없어. 우주선을 쏴서 소행성에서 샘플을 채취해오는 기술은 대부분의 국가에서 할 수 없는 일이야. 일본의 최장거리 미사일은 사거리가 이백 킬로미터에 불과한데 장거리 타격 능력이 어딨어. 외계의 일본인가. 아무튼 일본의 그런 기술은 없어. 한국차를 보면 한국 무기가 어떤 모습인지 알 수 있을 거야. 한국차는 여전히 중국차보다 좋아. 한국차는 안정적이고 신뢰성이 있고 브랜드 명성이 조금 약할 뿐이지 품질은 미국이나 일본차에 뒤지지 않아. 한국은 확실히 강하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 분석할 필요 없이 일본 무기는 비싸다. 한국은 일본보다 훨씬 저렴하고. 일본 무기는 진작에 마음대로 수출할 수 있었지만 너무 비싸고 쓰기 불편해서 아무도 사지 않은 거야. 무기를 수입하는 것은 보호비를 지불하는 의미도 있는데 일본에 지불할 바엔 차라리 미국에 내는 게 낫지. 즉 가성비도 나쁘고 정치적 보호력도 없다.